강원지역은 면적에 비해서 의료기관이 많지 않아 의약분업 예외지역이 넓습니다. 때문에 의약분업 예외지역 약국들의 윤리의식이 더욱 중요한데요. 실상은 국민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불법 행위가 적지 않았습니다. 강규엽 기자의 보도입니다.
도심을 벗어나자마자 약국 3곳이 잇따라 나타납니다. 의료사각지대 주민을 위해 처방전 없이 약을 조제받을 수 있게 한 의약분업 예외지역 약국입니다. 하지만 약국을 이용하는 상당수는 지역 주민이 아닙니다.
시내 거주자들이 병원에 가서 처방전을 받아야지만 약을 조제를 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게 귀찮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편하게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.
병원 처방전이 없으면 전문의약품을 닷새 넘게 살 수 없지만 이마저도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.
관절약 좀 사러 왔는데 얼마나 돼요?
한 달
한 달치까지 지을 수 있어요, 그럼?
아니요, 두 달, 석 달도 되요.
대부분 병원이 쉬는 주말과 야간까지 약국 문을 열면서 무리한 운영 행태도 나타납니다. 올해 초 강릉의 한 의약분업 예외지역 약국은 자격이 없는 직원이 의약품을 팔다 적발돼 행정처분을 받기도 했습니다.
의약품 같은 경우는 국민 건강과 직결되기 때문에 약사가 직접 의약품을 조제 판매하셔야지 되는 등 관련 법규를 꼭 지켜주셔야지 되고.
병의원이 적은 강원도의 의약분업 예외지역 약국은 전국의 25%에 이르는 60여 곳. 의료기관의 기능을 대신해야 할 일부 의약분업 예외지역 약국이 주민 건강을 오히려 위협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강규엽입니다.